와.
잠깐만, 형 우리 잠깐만.
아, 제가 성덕 씨한테 말씀드릴 게 있어요.
왜요? 레, 레인지로버 아니에요?
제가 제가 성덕 씨한테 만 비밀로 한 건데.
왜요? 뭐예요?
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내게 줄게. And yeah, yeah, yeah.
하이, 하이패스하고 보조 배터리하고 이제 등에는 혹시나 혹시나 차량을 이전할 때 필요할 것 같은 서류, 각종 서류와 도장, 예, 준비했습니다.
아,
어떻게든 오늘은 차를 떠갖고 오겠다는 이 마인드, 네,
차량을 꼭 구입해서 올라오겠다는 강한 의지가 보이시네요, 형.
강한 의지. 오늘은 어, 내가 직접 몰고 오겠다는 그런 의지. 오늘은 무조건 돈을 쓰겠다는 그런 의지.
이제 오전 일곱 시 반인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의 어, 저희 운전자, 예, 저희 재영이가 또 함께합니다.
네.
예. 자, 여러분 가시죠.
<laughs> 맛있게 드십시오.
다이어트 중 아니에요?
우동은 칼로리가 좀 낮습니다, 라면에 비해서.
무슨 말씀이세요?
아유, 먹는데 되게 죄책감 들게 하시네요, 형.
다이어트 중이 아니에요?
아, 맞죠요.
근데 옆에 그 밥, 밥 한 공기는 뭐예요?
이거 어느 순간 있더라고요. <laughs> 몰랐는데.
되게, 되게 식사 야무지게 하시네요.
아, 오늘 한 끼 일일 일식, 형.
일일 일식.
음.
아, 그럼 오늘 닭가, 닭가슴살은 안 드시는 건가요?
대구 가서 뭐 안 드실 거죠? 아, 오늘 아, 깜빡하고 안 들고 왔어요.
<laughs> 저 표정 봐. 진짜 리얼해.
아, 깜빡하고 안 들고 왔네요.
<laughs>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예, 맛있게 드십시오, 형.
예.
형은 거의 뭐 행사 <laughs> 지금
야, 매니저 얼마나 걸리냐? 야, 가가지고 인이하고 마이크 체크 잘해라.
카니발 타고 이렇게 가는 거 너무 오랜만이시죠?
너무 오랜만이죠. 요새는 촬영이나 행사 같은 것들을 웬만하면 서울에서 다 해결하니까 지방에 이렇게 아침에 겨울에 이렇게 아침 일찍 지방 내려간 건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맞아. 예. 예. 어, 옛날 지금 형 만원의 행복 약간 감성인데요, 지금?
네네, 약간 아침 수능은 안 가는데 약간 억지로 막
간달프가 그렇게 저 수다스러운 캐릭터가 아니잖아요, 반지의 제왕에서.
어느 무대건 항상 멋지게 노래하는 클래지콰이.
그 있잖아요, 카메라 스타들 카메라 하나씩 주고 박상원의 스타쇼인가?
어. 네.
<laughs> 그 맞죠요, 맞죠?
야, 진짜 옛날 사람.
아, 박상원의 스타, 그쵸?
야, 어때? 나보다 더 옛날 사람.
이번 주 셀프 카메라는 저 전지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오, 와우. 아니 여기 <laughs> 거의 뭐 에스 웨딩 있잖아.
여기 뭐야? 여기 이렇게 커튼 딱 치면 소정이가 드레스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소정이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짜잔. 아, 어, since 이천십삼.
내가 네.
어, 지금 보세요.
네. 와, 와.
잠깐만, 형 우리 테슬라 보러 온 게 아닌데? 잠깐만, 저기 테슬라가 아닌데?
아, 제가 성록 씨한테 말씀드릴 게 있어요.
왜요? 레, 레인지로버 아니에요?
제가, 제가 성록 씨한테 만 비밀로 한 건데,
왜요? 뭐예요? 왜 테슬라가 있어요?
아, 자, 얘기 들어, 아, 얘기 들어봐. 근데 저도 생각을 했어요. 과연 일, 그 지금 제, 지금 이제 전기차를 사는 게 맞는 것인가라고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 어차피 매도 맞을 거면 일찍 맞자라는 생각으로 성록 씨 몰래 차량을 테슬라.
네. 아, 테슬라라니. 이 대시보드가 책상이에요, 책상.
네.
책상에 아이패드만, 넷북만 하나 딱 올려놨어요.
네.
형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이게, 이게 미래인가요?
저는 뭐, 요 트림에 있는 나무 이 선반 있잖아요.
음, 네, 형.
이 선반이 여기서 보통은 끊겨요. 근데 리리프레시 버전은 여기까지 나오거든요.
음, 아, 이렇게 도어 캐치까지.
그걸로, 예, 그걸로 구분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서스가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편안한 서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지금 현재 뭐 충전은 돼 있진 않는데 저희
음. 어, 형, 이거 십육 퍼센트면 서울 못 가겠네.
아, 못 가죠. 이거 충전하고 출발해야죠.
<laughs>
근데 어쨌든간 어, 성록 씨를 끝까지 속일 셈이었거든요.
어, 진짜. 저는 그래가지고 차 잘못 나온 줄 알았어요. 아, 그래서 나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커튼 치니까 이 차가 나오길래 뭐 이게 돌아가나 무대처럼 그러니까 뒤에 차가 나오나 했는데, 아, 알령이 테슬라라니.
네. 아,
아, 이거 노, 노코멘트 할게요.
이음새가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형 그래도 차 사러 오셨는데 기분 망치실 수도 있으니까.
아니요, 아니요. 어, 지금 요런 데 부분이 훨씬 더 좁아야 되고, 그리고 이게 문짝이 여기가 보시면은 가다가 올라오잖아요.
안 맞네요.
요런 부분이 네, 살짝 안 맞는 부분들이 조금씩 있긴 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원래 이런 겁니다. 네. 그래도 한 만 킬로 정도 탔다고 은근슬쩍, 네네, 은근슬쩍 이거 휠도 좀 까진 게 있고, 이거 바로 사자마자 스카이휠 가야겠네요.
네요. 구천 킬로미터 탔더라고요, 아까 보니까.
자, 원래, 원래 이렇게 끼는 거예요. 테슬라 그 휠 커버는. 네, 이렇게 끼는 거고 그냥 이렇게 잡아서 뜯으시면 됩니다. 아, 네.
여기도 원래 이렇게 마감이 좀 이런가? 아이고.
어디요?
여기도 보면 지금 좀 마감이 좀 이렇게 떴네요.
음. 왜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날카로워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보는 눈이 왜 이렇게 날카로워요?
아니요, 이게 지금 구천 킬로미터에 이십일 년형인데.
쓸데없이? 쓸데없이 왜 이렇게 날카로워요? 테슬라는 원래 그런 겁니다. 그러고 타는 겁니다.
나머지 외의 것들은 여러분 뭐 테슬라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모델 쓰리입니다. 롱 레인지고요.
어, 롱 레인지예요?
그리고 네, 그리고 리프레시 버전이기 때문에 완충했을 때 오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찍히고요. 예전에 일 세대라든지 리프레, 리프레시 됐었던 거랑은 다르게 서스도 어, 확연하게 달라진 버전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 외에는 이제 타면서 나머지 기능들 알아가는 걸로.
음,
네네, 여기 근처에 뭐 슈퍼차저 하는 데가 그 있다니까 이제 빨리 서류 작성하고.
음, 거의 막 슈퍼차저 하러 가면 또 막 줄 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진 않을 거예요. 네네, 그렇진 않을 거예요.
아, 아니에요?
네네. 야, 너무 어색, 너무 어색해.
어색해요?
너무 어색해서 이상해. 아무 소리도 안 들려.
아, 형이 전기차를
아, 어색해. 자, 일단 저희는 슈퍼차 지금 어, 배터리가 십육 퍼센트밖에 남질 않았어요. 그래서 슈퍼차저로 이동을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충전을 하면은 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테니까 어, 일단 거의 가서 또 촬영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캠을 안 가지고 왔어요. 다른 캠을 안 가지고 온 이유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형이 오늘 이 테슬라 모델 쓰리를 살 줄 알았으면 당연히 갖고 왔겠죠.
네네. 네. 네.
제가 뭐 앞뒤 옆에 다 연결하면서 이제 형이랑 뭐 리뷰 아닌 리뷰?
네네.
그런 거 찍으면서 했는데 하려고 해, 했겠죠. 만약에 형이 진짜 테슬라를 갖고 오실 줄 알았다라면. 근데
저는 솔직히 어, 테슬라로 마음이 많이 기운 상태였는데 성목 씨한테도 좀 약간 서프라이즈 하고 싶었어요.
<laughs> 아, 저한테, 아니, 저, 저한테 굳이 서프라이즈를.
<laughs> 아, 이거 가져가서 리뷰 또 한번 하셔야죠.
어, 저는 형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뭐 저도, 저도 뭐 테슬라를 S, 모델 S하고 모델 쓰리도 탔었지만 소정이가 아직 못 타봤단 말이에요.
음. 네. 그래, 소정이 태워보자.
소정이를 같이 형이랑 같이 우리 셋이 타면서 뭐, 뭐 앞으로 이제 닥칠 미래?
그래, 그래, 그래. 음, 그래, 그래, 그래. 아, 음.
<laughs> 그러면 좀 약간 너무 부정적인가?
아, 약간 앞으로 닥칠 미래라고 하니까 <laughs> 지금 약간 누가 뭐 핵, 핵미사일이라도 쏠 것 같이 그런 느낌인데 그건 아니고 이미 우리 생활에 녹아져 있는 미래.
네, 그쵸. <laughs> 예, 어. 음,
예, 그러니까 진짜 이게 내일도 아니고요. 여러분 오늘의 미래예요. 바로 오늘.
음, 그쵸. 이제, 이제는 앞으로 누구나, 누구나 이제는 겪어야 할 물건들.
음. 그렇죠. 네네. 음.
투지폰 쓰다가 쓰리지폰 썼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어, 혼다 타이발.
오, 타이발. 오.
아유, 형 전기차 타면서 <laughs> 지금 저희 둘이서 전기차 지금 뭐 미래다 뭐다 하면서 혼다 타이발 지금 지나가니까 음.
야, 야, 오. <laughs> 지금, 와, 야, D, 디씨 시리즈였을 거예요, 아마. 예, 어, 근데 예쁘다.
음, 근데 앞으로 이게 지금은 조금 어색해서 그렇지 이제 앞으로는 이게 미래니까요.
네. 아, 너무 어색해요.
앞으로 여기에 적응을 해야죠.
맞아요. 네네. 네. 이, 뭐, 물론 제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막 M division 사랑하고 벤츠 막 에이엠지 division 너무너무 사랑하고 막 슈퍼차저 사랑하고 막 그랬던 사람으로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 그런 종류의 팬이었다면 약간 배신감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음, 네.
근데 하지만 우리는 적응해야 됩니다.
충전은 이주차장 가셔야 돼요.
네?
충전 오셨죠?
네.
네네.
이주차장 가셔야 되는데.
아, 지금 이, 이런 식으로 지금도 저희가 내비게이션으로는 여기 이제 엑스코를 가라 그래가지고 엑스코 그냥 단순하게 주차장을 갔는데, 어, 지금 충전하는 곳이
어, 어, 지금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프라, 인프라 하잖아요. 그 인프라가 아직까지는 많이 돼 있지도 않고, 그리고 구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께는 그런 계획을 좀 철저히 세-, 하시고 그러고 구매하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립니다.
네, 어. 네. 출구 저 우선 지금 아파트 사시잖아요, 형이.
네네.
형 지금 우선 아파트에 주, 이, 충전하는 데 있어요?
충전하는 데 있어요.
아, 있어요?
네, 근데 성동 씨도 와봐서 알겠지만 주차장이 꽤 크잖아요.
어.
지하 삼 층까지 있는데 그 넓은 주차장에 충전기가 여섯 개밖에 돼 있질 않아요.
너, 네네네, 맞아요. 엄청 크잖아요.
근데 그 여섯 개도 일, 이, 삼 층을 나눠서 돼 있어요.
아, 토탈 여섯 개요?
예, 토탈 여섯 개.
한 층 여섯 개가 아니라?
예. 잠깐만, 그러면 여기 이거 충전하면서 주차 요금을 또 따로 내야 되네. 아, 그러네.
아니면 여기서 뭐 커피라도 하나 사 먹고 와야 되네요.
그러게요. 올라가서 저희 커피라도 한 잔. 아니 근데 커, 우리 뭐 하죠?
예.
근데 잠깐만, 여기 안에서도 내가 슈퍼차저가 어디 달려 있는지 찾아야 되잖아.
어, 어, 이게 참 그렇네요, 형.
그러니까 이 주차장 안에 슈퍼차저가 있다고 구비가 돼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어서 온 겁니다만, 여기에 슈퍼차저가 어디에 있는지를 제가 모르잖아요.
또 찾아야 되네요. 어, 뭐 어디 구석지에 있- 어.
이거 직원님들한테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 그지 않습니까? 충전.
저기 보시면은 벽에 써있죠. 크게 테슬라라고 써 있습니다. 예, 아, 보이네요.
근데 잠깐만, 이거 충전구가 어디 있었지? 이쪽이냐 이쪽이냐?
<laughs> 몰라요, 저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지금 이거 충전구도 어떻게 여는지 몰라요. 오오오, 그냥 누르면 열리네.
어,
근데 이거 카드 같은 거 뭐 대고 돈 안 내도 되나?
그냥 서비스 아니에요? 이거 테슬라 서비스?
모르겠어요. 일단, 일단 그냥 꽂으면 되나요? 이거 혹시 꽂았는데 뭐 터지고 이러는 거 아니겠지?
네, 그냥 꺼, 꺼져, 그냥 꺼주면 되지 않을까요? 어, 됐다. 여기 이거 마크가 바뀌네.
오오오, 바로 된다. 오.
그냥 이거 이러고 가도 되나 봐요, 형. 어떻게 그냥 가요? 저희?
잠시만요. 어, 우리가 지금 팔십 퍼센트로 잡아놨거든요. 그러니까 한 시간 오 분으로 뜨네요.
네요.
그러니까 한 삼십 분만 해도 서울까지는 충분히 가는 거리가 나옵니다.
음. 어, 삼십 분.
네네.
자, 이제 이거 그냥 뽑으면 되나요?
저, 저한테 <laughs> 여쭤봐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뽑으면 돼?
뭐 상관없지 않을까요? 한번, 형 한번 뽑아보시면 제가 모니터 볼게요, 형.
그냥, 그냥?
예, 모니터가 보이긴 하거든요?
그냥, 그냥 뽑아도 되는 거겠죠? 아니, 아까 보니까 그냥 뽑고들 가시더라고.
네.
자, 그냥, 그냥 뽑습니다.
네, 형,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냥 뽑습니다.
네, 형. 네.
혹시 팍 타거나 폭발하거나 그러지 않, 않겠죠?
아유. 예, 예, 형.
예. 안, 안 뽑혀. 아, 안 뽑혀.
아, 형, 문 열어야 되나 봐요, 문.
아.
차문, 차문.
잠깐만, 이거 잠그는 거잖아.
아니, 차 문을 열어놔야 되는 것 같아요, 왠지. 아닌가? 모르겠어요. 형, 한번 차문 한 번만 열어봐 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열어놓고 이걸 뽑으라고?
한 번만.
아, 안 뽑혀. 아야, 잠깐만, 이거 친구한테 전화해볼게.
<laughs> 또, 또 전화해. 아까 전화하지 말라고 했는데. 어, 형 뽑히는데요?
너 어떻게 뽑았어?
그냥요. 그냥 이거 누르면, 아, 여기 버튼이 있네요.
아, 버튼이 있네. 너희 씨, 사람 바보 만들고 씨.
아, 저 모르죠. 저도 처음 만져봐요.
자, 여러분, 여기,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이 있어요, 이? 예.
예.
자, 됐죠? 이제 다음 분들을 위해서 정확하게 이제 해놓고 이제 저희는 서울로 출발합니다. 자, 가시죠.
아까 정신이 팔려가지고 했는데 지금 잘못 들어갔거든요. 고속도로 지금 잘못 들어갔는데 지금 키로수가 늘어난, 그러니까 키로수 늘어난 건 상관이 없는데 이제 갈 수 있는, 갈 수 있는 배터리가 갑자기 확 줄었어요.
와, 야, 우리 큰일 났는데? 와, 잘못됐는데?
<laughs> 지금. 이거 큰일 났어, 지금. 와,
와, 야, 이거 완전 그, 야, 우리 대구 포항고속도로까지 내려가야 돼.
지금 큰일 났네요, 형. 잘못됐네요. 와, 이게 지금 전기차는 이게 단점이네요.
와.
그러니까 저희는 진짜 형네 집까지 갈 정도를 계산을 해가지고 지금 배터리 충전 포트를 뽑은 건데, 어, 지금 길을 잘못 들은 순간, 와, 이거, 아이고, 한 삼십 킬로미터가 늘어났는데,
아, 나 이거 진짜, 씨.
여기서, 여기서 유턴해야 되네요. 이쪽까지 가서.
아, 완전 잘못됐네, 이거. 어쨌든 아, 아마 여러분 이게 편집본을 보시게 되면 중간중간에 화면이 끊길 거예요, 편집이. 그 이유인즉슨 서로 욕하는 시간입니다.
성룡 씨가 제가 보니까 신물물에 굉장히 약해요.
네요.
아, 엄청 약합니다.
아, 네, 맞아요.
예. 어, 이 녀석은 전기차 시대가 오면 여러분 유, 유튜브 타이틀 이거 내려놔야 돼요.
저 멸종이에요. <laughs> 저는 진짜 제가 어느 정도냐면은 지금 아이폰을 최근에 핸드폰을 바꿨거든요.
네네.
저 지금 이거 메, 메, 메뉴창 어떻게 끄는지 몰라가지고 어, <laughs> 와이프한테 짜증내면서 아, 내가 이래서 아이폰 안 쓴다니까. <laughs> 아,
야, 어, 네, 오늘 여러분 저희 이거 대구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는 좀 잔잔하게 내려왔어요, 솔직히. 별 탈 없이 아침 먹고 뭐 그죠? 근데 야, 서울 올라가는데 이런 해프닝이 벌어질 줄이야. 이런 바보 같은 해프닝이 벌어질 줄이야. 자, 지금 여러분 코너길 돌고 있습니다. 아, 레인지로버 그립네요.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요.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네, 잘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잘 모르겠어요.
아, 지금.
아, 저 지금 약간, 그러니까 진짜 약간 사십구 대 오십일로 후회와 사길 잘했다를 오가고 있어요. 사십구 대 오십일로. 근데 어떤 게 사십구고 어떤 게 오십일인지 말씀드리고 싶지 않아요. 일단, 일단 제 마음에 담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오늘 첫날이잖아요. 그죠? 이제 알아가야 되는 거고 서로서로. 아, 이, 이렇게 합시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확, 뭐 확실히 됐죠? 어우, 오, 막 우두두둑 소리 나. 보면서 이런저런 해프닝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앞으로도 제가 한 달 그리고 뭐 길게는 삼 개월, 일 년 이런 식으로 어, 차량을 소유하면서 알게 됐던 단점이나 장점들에 대해서 업로드를 하는 그런 기회를 좀 많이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당장 서울로 가서 슈퍼차지로 충전을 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뵈도록 할게요. 안녕.